안녕하세요. 오늘도 썰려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 후 구독, 좋아요, 댓글 참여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초반이고 여자입니다. 저는 저의 남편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바로 남편과 상간녀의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글을 쓰는 데까지 몇 번을 망설였는지 모릅니다. 남편이 바람 피운 것이 다 제가 못나서 그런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이런 나쁜 사람하고 살을 맞대고 살았구나 싶더라고요. 한동안 자괴감에 빠져서 살았어요. 심지어는 우울증에까지 걸렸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야기를 다 들으시고 난 뒤 여러분의 공감과 응원해주시는 말씀을 듣고 힘을 내려고 이렇게 사연을 쓰네요. 저는 한 남편의 아내이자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지극히 평범해서 어느 누군가가 인생에 힘든 일이 있었냐고 물어보면 선뜻 떠오르는 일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평범함 속에서 소소한 것에 만족하고 행복해하면서 살았어요. 퇴근해서 녹초가 되었지만 집에 들어와서 남편하고 저녁을 먹으며 맛있는 맥주 한 잔으로 직장 생활로 받은 스트레스를 날려버리고 내일을 또 힘차게 준비하며 살았죠. 정말 큰 걸 바라지 않고 작은 것에 만족하는 그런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저의 인생을 풍비박산 내버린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제 남편과 외도를 한 여자입니다. 흔히들 말하는 상간녀죠. 남편은 술을 마시기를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친구들 만나는 것도 좋아했었죠. 그래서 남편은 밤늦게 들어오는 경우가 정말 많았어요. 결혼 전에는 남편이 그 정도인지 몰랐어요. 그냥 친구를 좋아한다는 것 정도만 알았어요. 같이 있을 때 친구들한테 전화나 문자가 엄청 왔었거든요. 아마 만나서 술을 마시자는 연락이었겠죠. 남편은 저랑 같이 있어서 힘들겠다고 했고요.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저를 집에 데려다주고 친구들 만나러 간 거죠. 저는 남편이 집에 도착했다는 말을 믿었고요. 또 저희는 서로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매일 같이 만나지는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못 만날 때 전화통화를 하면 집이라고 피곤해서 쉰다고 했고 저는 또 그 말을 곧이곧대로 믿었던 거예요. 남편은 그때 저한테 거짓말을 하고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놀거나 딴짓을 하고 있었는데 말이죠. 여하튼 결혼하고 그것 때문에 몇 번 남편과 크게 싸운 적이 있었죠. 그래서 관계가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러는 와중에 저는 남편이 단순히 친구들과 술만 먹으면서 노는 게 아니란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들이 나오는 그런 곳을 다니고 있더라고요.
결혼한 지 1년도 안 되었는데 그런 곳을 다니니 정말 미쳐버리겠더군요. 처음 걸렸을 때 남편이 저한테 말하기로는 친구들이 하도 가자고 해서 한번 갔고 자기는 여자 없이 술을 마셨대요. 그래서 처음이고 분위기에 휩싸여서 어쩔 수 없었겠지라는 생각으로 용서해줬어요. 대신 다음에 또 가게 되면 국물도 없다고 했고 남편도 다신 안 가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런데 그 뒤로 몇 번 저한테 걸렸죠. 그러다 친구 때부터 다닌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한두 번 가본 게 아니고 완전 중독 수준이었어요. 그래서 한바탕 난리를 치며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잘못했다고 하며 죽어도 이혼만은 못하겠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저에게 무릎까지 꿇으며 울면서 매달리더라고요. 다시 한번 가면 그때는 제 뜻대로 하겠다고요. 그렇게 거의 한 달 동안 냉전 중이었는데 남편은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눈도 캥하고 살도 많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남편을 용서하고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곳에 가지 않을 거라는 남편의 약속을 또 한 번 믿은 거죠. 그런데 그런 곳에 맛을 들인 사람은 빠져나오기가 힘든가 봐요. 저는 정말 힘들게 남편을 용서했는데 남편이란 작자는 술집 여자와 눈이 맞아 연애하고 있었어요. 남편이 회식한다고 술에 잔뜩 취해서 들어온 날 남편이 저 몰래 개통해서 쓰던 휴대폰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주머니에서 휴대폰이 두 개가 나온 거였습니다. 다행히 잠금 패턴은 같더라고요. 휴대폰 안에 들어있던 내용은 기가 막혔어요. 내용을 보아하니 결혼하자마자 만든 거였어요. 저한테 걸린 것은 정말 빙산의 일각이었던 거죠. 친구들과 업소에 가려고 약속을 잡는 문자부터 거기에서 만났던 여자들과 나눈 문자까지 있었어요. 정말 퇴폐적이라 차마 내용까지는 못 쓰겠네요. 그런데 그것도 모자랐는지 지속적으로 만나고 다니는 여자가 있었어요. 나이는 22살에 정말 예쁘게 생겼더군요. 남편은 그 여자한테 엄청난 돈을 썼더라고요. 화장품부터 시작해서 귀금속 그리고 명품백까지 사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알아서 척척 사줬어요. 먼저 이거 사줄까 저거 사줄까 이러면서요. 그래서 어리고 예쁜 그 여자는 그런 남편과 지속적인 만남을 가진 거였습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 여자한테 제 험담까지 했더군요. 아, 아누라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내가 어디서 술을 마시는지 여자를 만나는지 항상 감시하고 의심해. 내가 아니라고 해도 믿지 않고 고집이 장난이 아니야. 얼른 빨리 이혼해버리고 우리 이쁜이랑 결혼해야겠어. 내가 얼마나 이쁜이 사랑하는지 알지? 조금만 기다려. 알겠지?
응, 당연히 잘 알지. 그러게 왜 그런 여자랑 결혼을 했어? 지 잘난 맛에 사는 별 볼일 없는 여자 같은데. 빨리 이혼하고 나랑 살아. 내가 오빠 많이 사랑해줄게. 저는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 자고 있는 남편의 얼굴을 주먹으로 내리쳤고 집에서 쫓아냈습니다. 자다가 놀라서 깬 남편은 속옷만 입은 채로 쫓겨난 거죠. 남편은 현관문을 쾅쾅 두들기고 난리를 치더군요. 그래서 네가 지금까지 한 짓거리 다 알고 있으니 당장 꺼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미안하다고도 하지 않더군요. 그래, 이혼하자. 나도 너 같은 여자랑 참고 살기 싫다. 너처럼 독하고 억센 여자는 처음 본다. 너랑 결혼한 내가 바보다. 여자가 되어가지고 관리도 하지 않고 돼지처럼 살이나 디립디립 쪄서 여자로서 매력도 하나 없는 여자를 데리고 살아줬으면 고마운지 알아야지. 라고 하면서 저한테 쌍욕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는데 치욕스러워서 눈물이 났어요. 제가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는 체질이라 먹고 싶은 건 많아도 꾹 참고 관리를 했었거든요. 그런데 결혼하고 나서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했더니 살이 좀 쪘거든요. 진짜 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살이 찐 건데 그것을 약점 잡아서 공격하다니 어이가 없었죠. 그런데 진짜 큰일은 지금부터예요. 저는 그 상간녀를 만났습니다. 그 여자가 일하는 업소로 찾아갔어요. 그리고 옥상으로 가서 이야기하게 되었어요. 만나자마자 저는 단도직입적으로 상간녀 소송을 할 거라고 했어요. 너는 아직 어려서 뭘 모르나 본데 가정 있는 남자와 그런 짓거리를 하고도 괜찮을 줄 알았냐고 했어요. 저는 그 여자가 잘못했다고 빌지는 않더라도 겁은 먹은 줄 알았어요. 어린 나이였고 세상 물정을 잘 몰라서 그렇게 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절대 아니었어요. 제 말을 듣고 한다는 소리가 소송하든가 말든가 알아서 하세요. 내가 그딴 걸로 눈 하나 깜짝할 줄 알아요? 그리고 아줌마가 잘못해서 남편이 바람난 걸 왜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줌마가 잘했어도 오빠가 나한테 왔을까요? 아줌마, 이렇게 나 찾아와서 이럴 시간에 자기 관리에 좀 신경을 써요. 그따위로 생겨먹었으니까 남자가 도망가지. 이렇게 받아치는데 정말 화가 나더군요. 그래서 너같이 몸을 함부로 굴리던 애가 어디서 그딴 소리를 하냐고 했죠.
나이도 어린 게 발라당 까져가지고 돈이 필요하면 일을 해서 정당하게 벌어야지. 그렇게 남자 꼬셔서 돈 뜯어내는 게 잘하는 짓이냐고 했어요. 그리고 그 여자를 밀쳐버리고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계단을 내려가는 저를 뒤에서 밀어버렸어요. 그 바람에 저는 계단에서 구르면서 머리를 찧었고 그 자리에서 바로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저는 구르면서 머리를 심하게 부딪혔는지 사경을 헤맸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행히 겨우 깨어나게 되었어요. 친정엄마와 여동생이 연락을 받고 와 있었어요. 친정엄마는 제가 잘못되는 줄 알았다고 펑펑 우시더군요. 그런데 여동생이 소름 끼치는 이야기를 하더군요. 응급실에 와보니 남편과 그 상간녀가 있더래요. 남편은 기가 막히게도 상간녀를 저와 친하게 지내는 동생이라고 소개했고 제가 계단에서 발을 잘못 디뎌서 혼자 넘어져서 사고를 당했다고 했다는 거예요. 친동생이 저랑 친한 동생들은 다 아는데 이상하게 생각한 거죠. 그러다 둘이서 같이 나가는 걸 보고 뒤따라가서 기가 막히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오빠 마누라 진짜 죽으면 어떡하지? 뭘 어떡해. 차라리 잘 됐어. 죽으면 우리 이쁜이랑 결혼해서 살아야지. 그럼 나 잘한 거야? 그러게 멍청하게 나 건드리긴 왜 건드려? 난 잘못 없어. 오빠 마누라가 잘못한 거지. 그러게 우리 이쁜이는 잘못한 거 하나 없어. 다 저 돼지 같은 마누라가 자초한 거지. 그러니까 절대 걱정할 필요 없어. 마누라 앞으로 보험도 둔 게 몇 개 있으니까 그 돈 받아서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면 돼. 그러면서 휴대폰으로 검색을 하더래요. 남편은 그 여자한테 휴대폰을 보여주며 이거 보라며 계단에서 실수로 넘어져도 보험금이 나온다고 했고 그 여자는 그 돈으로 자기 가방 사주라는 말을 했다더군요. 남편은 그 돈으로 차를 바꿔야겠다고 하고요. 동생은 그 이야기를 듣고 바로 경찰에 신고했대요. 그 여자가 언니를 죽이려고 계단에서 밀었다고요. 경찰이 왔고 남편과 그 여자는 절대 안 그랬다고 이건 모함이라고 했다더군요. 그래서 동생이 자기가 똑똑히 들었다고 했고 그리고 둘이서 휴대폰으로 언니가 죽으면 보험금 타는 것을 검색하더라고 했대요. 동생의 말엔 신빙성이 있다고 생각하셨는지 경찰관 분들이 두 사람을 데려갔다더군요. 저는 의식이 없으니 어떠한 진술도 못했고요. 제가 깨어나자 동생이 경찰서에 연락했고 경찰분들이 다시 오셨어요. 그래서 그 여자가 저를 밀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분들은 두 사람의 휴대폰을 조사하셨다더군요.
그래서 동생의 진술대로 남편의 휴대폰에서는 계단에서 넘어진 사고로 보험금 수령을 검색한 것이 나왔고요. 그 여자는 제가 의식이 없는 걸 보고 남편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받지 않자 자기가 저를 계단에서 밀었는데 깨어나질 않는다고 문자를 한 것이 들통이 난 거예요. 저는 계단에서 구르면서 크게 잘못될 뻔했다고, 운이 좋았다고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군요. 그렇게 저는 정말 죽다 살아났어요. 저는 며칠 뒤에 두 발로 걸어서 멀쩡히 퇴원했어요. 하지만 그것들 때문에 죽을 뻔까지 했으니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 없었습니다. 먼저 시댁에 찾아가서 시부모님께 다 말했어요. 시어머니는 본인 아들은 그럴 리 없다고 방방 뛰더라고요. 남편의 비밀 휴대폰을 보여주자 아무 소리 못하더군요. 그리고 남편의 회사 게시판에 이 모든 사실을 올렸어요. 남편이 상간녀와 어떤 짓을 했고 제가 죽으면 보험금을 타려고 했다는 것까지 다 까발려 버렸습니다. 남편은 네가 그럴 줄을 정말 몰랐다고, 회사에 전부 알려줘서 어떻게 다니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저는 너는 나 죽으면 보험금 타서 그 여자와 잘 먹고 잘 살려고 하지 않았냐고, 너는 그런 짓거리까지 한 주제에 사실을 폭로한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하냐고 했죠. 이혼소송에 상간녀 소송, 그리고 저 다친 것까지 고소를 했습니다. 저는 위자료를 받고 이혼을 했어요. 남편은 결국 회사에서 잘리고 말았죠. 그리고 그 상간녀는 징역형을 받았어요. 몇 달 전에 손님하고 싸워서 때렸는데 그때 집행유예를 받은 상태였던 거죠. 그렇게 모든 것이 정리되었습니다. 복수를 한다고 했는데 기분이 좀 그러네요. 다 끝나고 개운할 줄 알았는데 아니더군요. 분명 남편이 나쁜 사람이라 이렇게 된 거라는 것을 잘 알겠는데 저한테 무슨 잘못이 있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에 빠져 살았어요. 자괴감에 빠져서 일상생활이 힘들더라고요. 심한 우울증에 빠져 정신과 치료도 받았어요. 다행히 지금은 많이 괜찮아졌어요. 남편이 바람피운 상간녀 때문에 이혼한 것뿐만 아니라 죽을 뻔했으니까 아마 평생 동안 잊을 수 없을 거예요. 그래도 이렇게 크게 안 다치고 멀쩡하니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해야죠. 정말 머리를 조금만 더 심하게 다쳤으면 지금 제가 어떤 상태일지 모르겠네요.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남편과 상간녀는 정말 나쁜 사람이 맞는 거죠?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전부 읽어보겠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